아, 자, 여러분, 선생님 이제 좀 감기가 아직 다 안 떨어져가지고 자, 두 번째 영상을 이제 좀 찍게 되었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전쟁 이후 이제 무너진 산업, 그다음에 무너진 농업 문제가 심각했고요. 그래서 이제 전후 복구 사업을 이제 어 이제 이제 국가에서 이제 추진을 했고, 어 미국에서도 이제 어쨌든 북한과 같은 사회주의 세력을 막기 위해서도 이제 남한에 많은 경제 원조가 필요했습니다. 그리고 또 미국에 남는 어쩌면 잉여 농산물들을 이제 남한으로 이제 보내는 것도 하나의 어쩌면 어 필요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원조, 이런 미국에게 받은 어쩌면 이런 물자들을, 원조받은 물자들을 바탕으로 이제 경제가 돌아가는 이 원조 경제가 이제 발전하게 되는 과정을 같이 공부할게요. 어, 일단은 일제의 이제 귀속 재산을 이제 처리하면서 또 미국의 경제 원조를 바탕으로 이제 전후 복구 사업을 이제 실시하게 됩니다. 어, 일본이 패망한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일본이 패망한 다음에 일본인이 한반도에 남겨고 간 토지 재산, 공장들이 이제 귀속 재산이었고요. 이 정부는 이 육이오 전쟁이 끝날 무렵에 이 귀속 재산들을 민각에 넘기면서 이제 전후 복구 사업을 실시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에서 어땠다고 했죠? 많은 정경유착, 불법, 그다음에 공정하지 못한 절차가 이루어진다고 했었고, 이 과정에서 결국 이제 우리나라 이제 기업들이 이제 성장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농지개혁, 정부의 의도는 사실 농지개혁을 통해서 지주들이 산업자본가로 이제 스무스하게 이제 발전하는 걸 원했는데, 결국에는 이제 어쩌면 대한민국의 어떤 산업 전반에 어쩌면 어 전반의 어떤 출발이랄 거예요. 이것도 결국 이제 그거 그런 어쩌면 음, 에프엠적인 그런 어떤 스탠다드한 어쩌면 상황에서 벌어지지 않고 결국 귀속 재산 처리와 같은 뭔가 정치 세력과 경제 세력이 이제 유착되는 과정 속에서 발전하게 되면서 이게 현대 어쩌면 한, 현대 한국 경제에 어쩌면 크나큰 음, 악영향을 이제 미치게 됩니다. 네, 나머지는 뭐 수업 시간에 또 선생님이 한번 이야기해 줄게요. 자, 그러면서 봅시다. 어, 그래서 원조 물자는 이제 주로 식료품, 의복 등 생활 필수품과 밀가루, 설탕, 면화와 같은 소비재 원료에 집중됐고요. 백십삼 쪽 볼까요? 그래서 이 원조 물자를 과정, 가공하는 과정에서 삼백산업이 발전합니다. 왜 삼백산업이라고 하냐면 <clears throat> 이 원조 물자, 물자 중에서 가장 이제 많았던 비중이 세 가지, 많았던 비중을 갖고 있었던 세 가지가 밀가루, 설탕, 면화였어요. 이 세 개 다 사실 하얀색이거든요. 그래서 삼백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밀가루를 가공하는 어쩌면 제분, 설탕을 가공하는 제당, 면화를 가공하는 면방직 공업이 이제 발전했고요. 이 삼백 산업을 통해서 발전했던 기업이 어떤 기업이냐면 제당 하면 어디죠? 제일제당, 씨제이, 지금 씨제이죠. 씨제이고 사실 씨제이 <coughs> 제일제당을 통해서 발전한 기업이 이제 사실 삼성이에요. 어, <clears throat> 사실 이제 당시 이제 삼성을 만든 삼성 전에 사실 이제 제일제당에서 사실 삼성 제일제당과 제일모직에서 사실 삼성이 이제 출발을 하고요. 이게 이제 나중에 이제 삼성이라는 이제 그룹이 되고 그 과정에서 이제 분가한 게 이제 씨제이. 그러니까 제일제당은 이제 이병철 회장의 이제 장손이 이제 갖게 되는데, 그러면서 이제 제일제당은 이제 떨어져 나가고 이 제일제당이 이제 그룹화된 게 씨제이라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서 결국 이제 어 제당, 면방직 공업, 제일모직 면방직 공업이죠. 뭐 이런 것들이 이제 발전하게 되고요. 어, 시멘트 공장, 비료 공장 같은 것들이 이제 또 건설되게 됩니다. 그래서 발전소 같은 기관 시설도 점차 복구되게 됩니다. 그래서 미국에서 이제 대량으로 농산물이 유입됐고 식량 부족 문제가 다소 해결됐고요. 하지만 이때부터 사실 우리나라 농업이 많이 이제 힘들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국내 농산물 가격도 폭락되고요. 자립적 농업기관 확립에 이제 악영향을 끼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우리는 이때부터 이제 어때요? 농촌의 어떤 희생을 바탕으로 이제 도시가 발전하게 되는 상황이죠. 음, 그러면서 이제 도시와 농촌 간 어떤 생활 격차가 이제 상당히 심각해지고요. 어, 지금도 사실 어찌보면 이제 중앙과 지방의 불균형 문제가 심각한데, 그래도 지금 조금씩 나아지고 있기는 한 것 같아요. 이제 도시와 농촌 간의 어쩌면 인프라적인 어쩌면 차이가 많이 있긴 하지만 소득 부분에서는 이제 어찌 보면은 지금 사회 구조가 변화하면서 오히려 조금 더 어쩌면 더 도시와 농촌 간의 어떤 소득 구조가 조금씩 어, 어, 조금 어느 정도 이제 좀 균형이 맞아지고 있을까 이런 좀 고민도 해봅니다. 하지, 하지만 확실히 이제 병원이나 이런 학교 같은 인프라 차이는, 문화시설 이런 차이는 아직은 이제 심각하죠. 자, 어쨌든 그러면서 결국 이제 소비자 산업에 이제 집중을 했고, 결국 철강과 기계와 같은 생산재 공업 발전에 좀 이제 어려움을 이제 이제 얻게 되는 상황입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결국 이제 원조 물자 판매에서 이제 생긴 자금을 다시 또 경제 발전에 이제 재투자를 하거나 또 이제 사회 복지 차원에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대부분 국방비로 사용하게 되면서 경제가 성장하지 못하게 되는, 산업시설에 대한 투자가 더 지체되면서 경제 어떤 선순환에 좀 장애가 이제 불러오게 되는 거죠.
전쟁 이후 이제 사회 문화 변화를 봅시다. 전쟁으로 사회 문화적으로 이제 많은 전쟁이 사회 문화적으로 이제 많은 변화를 초래했던 건 사실이에요. 그래서 사회적 변화 보면은 많은 남성이 이제 전쟁에 동원돼서 여성의 역할이 이제 증가됐고요. 전쟁 고아나 이산가족도 이제 엄청나게 증가했습니다. 그다음에 경제적 어려움에 부딪힌 사람들 돕기 위한 구호활동도 전개됐고요. 그래서 농촌 인구가 이제 도시로 이동되는 상황에서 공동체 의식과 가족 의식이 이제 약화되고, 그러면서 도시 빈민 문제, 실업 문제가 이제 발생하게 됩니다. 어, 육이오 전쟁으로 모두 다 궁핍해졌죠. 그러면서 결국 이 궁핍한 상황을 어, 이기기 위해서는 아무래도 이제 교육을 통한 어떠면 그 출세, 입신양명 이걸 이제 결국 강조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생활 여건 속에서 교육이 빈곤 탈피와 신분 상승 수단으로 이제 강조가 됐고요. 지금 이러한 어떤 분위기가 뭐 과거 이제 그 교육을 강조했던 어쩌면 우리의 전통적인 문화랑 합, 한데 어우러 합쳐져서 어쩌면 아직도 이제 높은 교육열, 어쩌면 또 높은 학업 스트레스를 이제 또 이제 불러오는 것 같아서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이제 피란 중에서도 천막 등에서 수업이 실시가 됐고요. 한국 경제가 급속한 성장을 하는데 큰 바탕이 됐습니다. 그래서 미국을 통해 유입된 미국의 대중문화가 이제 크게 유행됐고요. 전쟁과 분단에 따른 고통과 상처가 문학과 영화 등에 이제 반영되게 됩니다. 어, 그러면서 이제 결국 이제 북한의 어쩌면 이제 모습을 우리가 한번 볼 텐데요. 북한도 이제 김일성 독재 체제가 이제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이제 광복 이후 여러 정치 세력의 경쟁 속에서 김일성이 이제 소련 후원을 받으면서 <clears throat> 권력의 주도 세력으로 이제 급부상하게 됐고요. 이게 육이오 전쟁으로 이제 크게 변화하게 됩니다. 어, 김일성 일 인 독재 체제가 이제 만들어져요. 그래서 김일성과 함께했던 항일 무장투쟁을 했던 세력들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는데, 어, 육이오 전쟁 중에 이제 사실 어쩌면 전쟁의 어떤 책임, 전투의 어떤 패전, 어, 전투 패배의 책임을 물어서 사실 애난파의 이제 무정이라는 유명한 독립운동가예요. 유명한 무장투쟁 운동, 무장투쟁으로 정말 유명했던 이 무정 장군, 그다음에 소련파 허가이 장군을 이제 숙청하게 됩니다. 이 애난파는 여러분 기억나는지 모르겠지만 조선 의용군이 중심이 돼서 만든 조선 독립동맹 출신의 어떤 정치 집단으로 이제 천구백사십구 년에 육이오 전쟁 전에 이제 북한으로 넘어왔던 이런 사람들이고요. 대표적인 사람이 쓰리봉, 우리 많이 이야기했죠. 김두봉, 최창익이에요. 소련파는 소련 점령군과 함께 북한에 들어왔던 소련계 한인들이고 초창기 이제 북한 정권에 참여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전쟁 실패에 이제 책임을 물어서 박헌영과 같은 국내파가 이제 또 이제 미국의 간첩으로 이제 제거가 돼요. 그래서 한반도 조선에서 이제 사회주의 운동을 했었던 박헌영을 비롯한 조선공산당 세력이 해방 후에도 이제 남로, 남조선 노동당을 만들어서 활동을 했었고, 이들이 어쩌면 당시 한반도의 사회주의 세력 중에서 가장 큰 세력을 갖고 있었고요. 이 사람들이 사실 이제 어 이제 북한으로 넘어가서 이제 북한 정부 수립에 크게 가담을 하게 되고, 박헌영 같은 경우는 이제 사실 육이오 전쟁을 이제 이제 전쟁을 하자라고 계속 이야기했던 사람이에요. 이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나면, 전쟁이 일어나면 남쪽에 있었던 사회주의자들이 다 같이 호응을 할 것이다 라고 김일성이 호언장담을 했고, 하지만 실제로 이제 그 남로당 세력이 크게 호응을 하지 못했기 때문에 결국 김일성의 기대만큼 전투가 쉽게 일어나, 전투가 쉽게 흘러가질 않았죠. 그러면서 결국 이제 인천 상륙작전으로 북한이 이제 후퇴하는 과정에서 박헌영과 김일성은 정말 많이 싸웠다고 해요. 실제로 막 서로 술잔, 술 마시다가 술잔까지 던질 정도로 많이 크게 싸우고 대립을 했다고 하고, 결국 이 박헌영이 나중에 결국 이제 숙청이 됐다고 합니다. 어, 박헌영은 그러면서 사실 이제 선생님이 이야기했던 어, 참 이제 김원봉과 조금 이제 다르긴 하지만 당시 조선 안에서 정말 한반도 안에서 유명했던 사회주의자, 사회주의자면서도 독립운동가였는데, 아, 이제 남한과 북한 모두에서 사실 쉽게 이야기할 수 없는 인물이 돼 버렸죠. 이제 육이오 전쟁을 이제 시작했던, 이야기했던, 주도했던 사람이면서도 동족 간의 어떤 그런 어쩌면 동족 상잔의 비극을 어쩌면 박헌영이 만들었다고 하기엔 좀 너무 가혹할까요? 아무튼 그런 인물이고, 그러면서 이제 북한에서 숙청당한, 하지만 사회주의자로서 독립운동가로서 그 족적이 정말 화려했던 사람입니다. 자, 그러면서 어쨌든 음, 그래서 결국 사회주의 건설 노선을 또 둘러싸고 여기서 권력 다툼이 이제 벌어지게 돼요. 그러면서 연안파는 중공업 우선 정책을 비판하면서 경공업 건설을 주장했고요. 동시에 이제 김일성의 권력 독점을 비판합니다. 여기 이제 김두봉과 김원봉이 이제 선생님이 전에 이야기했듯이 김일성을 비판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결국 숙청이 돼요. 그래서 연안파와 소련파가 김일성 독재를 반대하다가 숙청이 됩니다. 이게 팔 월 종파 사건이거든요. 그러면서 결국 이제 전쟁 이후 남한에서는 이승만 중심의 반공 독재 체제, 북한에서는 김일성을 중심으로 한 사회주의 독재체제가 강화가 됐고요. 남북 분단이 이제 고착화가 됩니다. 그러면서 이제 북한의 이제 사회주의 경제체도 이제 성립이 되는데요. 육이오 전쟁 이후 이제 전후 복구 사업에 이제 몰두를 하면서 중공 우선 발전 계획으로 이제 공업 생산을 늘리고자 노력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쟁 이전 수준으로 이제 공업 생산력이 이제 증가되게 됩니다. 이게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이에요. 어, 동유럽 사회주의 국가들과 소련과 중국 국가들, 소련 중국의 원조가 큰 역할을 했고요. 북한도 사실 천리마 운동이라는 운동을 펼쳤어요. 그래서 천구백오십육 년부터 노동력을 최대한 동원해서 생산력을 높이고자 실시했고요. 초기에 이제 경제 발전에 이제 큰 역할을 하게 했대요. 하지만 대중의 노동력을 이제 강제적으로 동원하면서 주민 생활 향상에도 뭔가 이바지하지 못하는 이런 한계가 이제 노출됐어요. 쉽게 말해서 이제 그, 그 인민들의 어떤 노력, 노력을 강조해서 뭔가 생산을 키우자라는 거였기 때문에 어떤 기술 혁신, 생산 수단의 어쩌면 발전, 이거는 이제 어, 이룩하지 못하는 어떤 한계가 있었던 그런 정책이라고 볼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면서 이제 농업도 이제 사유지 경제체제로 이제 바꿉니다. 그래서 전쟁으로 이제 농업 생산이 줄고 농민들이 이제 굶주림에 시달리니까 토지와 생산수단을 통합해서 집단 농장으로 바꿨고요. 그래서 농업 생산물을 이제 국가의 독점하에 두고 노동을 통해서 이제 분배받는 사회주의 형태가 이제 만들어지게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여기까지 선생님이랑 이제 이야기를 나눠봤고요. 어, 백십사 페이지는 백십오 페이지는 이제 선생님이, 어, 이제 다음에 또 선생님이랑 같이 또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